내열유리 티포트 비교 영상입니다. 차주전자, 티팟, 미니 저그 등 다양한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어떤 티포트가 여러분의 차 생활에 맞을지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마마픽스 내열유리 티메이커로 향긋한 차를 즐겨보세요. 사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넉넉하게 우아한 티타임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 천구백 원의 특별한 차 문화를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우드핸들 디자인의 차그루 내열유리 티팟으로 향긋한 티타임을 즐겨보세요. 맑고 투명한 유리로 차의 색과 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 장미가 수놓아진 치카오 유리 다관으로 우아한 티타임을 즐겨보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라벨르 조이 미니 저그로 홈카페를 즐겨보세요. 에스프레소 샷, 시럽볼, 샷잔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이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아담하고 실용적이며 단돈 삼천 원으로 멋진 홈카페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모즈스웨덴 전기티포트, 감각적인 디자인과 편리함으로 완벽한 커피, 차 경험을 선사합니다. 온도 조절, 보온 기능으로 언제나 최적의 물 온도를 유지하세요. 지금 이십이 퍼센트